할아버지가 북히고 남자 할아버지가 네모난 걸 재밌게 가져갔어.
다, 다리가 망태 할아버지한테 한 소리 해줘 빨리 돌려달라고.
남자 할아버지 제발 돌려주세요. 우리 누나야 한다고요.
<laughs> 언제 가져갔는데 나의 망태 할아버지가? 뭐 뭐라고? 세 시야 네 시야?
몇 시에 내가 부끄러워서 내가 코 자는데 남자 아버지가 곤돌이 붙었어요. 그래서 자주 웃었는데 엄마가 다시 꺼도 남자 아버지가 힘이 세요.
그래 그래 아빠가 무, 망태 할아버지 무서워서 일찍 잔다며 맞아?
네.
아빠 그래?
그런데 엄마가 어, 뽀로로 음료수, 어, 뽀로로, 뽀로로 음료수 사준 안 된다고 전해준대. 친구랑 같이 새해 파티 주문했어요. 언니.
망태 할아버지한테 미안하다 죄송하다 그래.
미안해, 미안.
음, 할아버지가 그럼 들어줘? 아니 언니는 망태 할아버지한테 늦게 앉아갖고 잡혀갔다가 돌아왔다니까? 망태 할아버지한테 잡혀갔다 왔어. 간신히 탈출하고 왔다고. 다리 일찍 자야 돼. 완전 무서운 할아버지야.
난 남자 아버지 조금 무서워. 남자 아버지 안개 묻다가 가방에 가져가죠. 친구한테 반에 깜깜해져. 오렌지에 깜깜해져 들어왔어. 그래서 근데 우리가 데, 데, 데리고 가죠. 내 가스에 남편 아버지가 들어와서 근데 우리가 너무 깜짝 이거 그리고 다른 곳도 있건데 내가 너무 무서워서 끊겼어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잘 안 자죠. 남편 아버지가 진짜 안 왔어요. 인대 반에. 인대 반에 안 왔고 엄마 반에도 계속 안 나와요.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오늘 달아 망태 할아버지 완전 무서워. 언니 잡혀갔다 온 이후로 일찍 잘래 하잖아. 완전 무서워.
언니 그런데 칸이 지금 공부하고 간식 먹고 안 자고 계속 공부했어요.
언니 잡혀가겠다.
그래.
조만간.
어떡해.
어떡해.
그런데 송석이가 이쪽에 와서 여기 엄마 거를 부숴버렸어요. 그래서 한 개를 부숴버렸는데 너무 슬펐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뭐 송석이가 이쪽에 가다가 여기 만나는데 여기에 떨어졌어요.
어, 그래.
부러졌어. 그래서 인자가 멈췄는데 이 울었어요. 그래서 내가 박스에 숨어버렸어요.
이제 안녕해. 아, 망태할아버지 죄송하니까 돌려달라 해줘, 빨리.
죄송합니다. 돌려주세요.
그래, 안녕.